지난 시간에 이어서 HTS 다양한 기능들을 알아볼 건데요. 자, 오늘은 이 뉴스를 활용한 기능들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안녕하세요, 포모입니다. 흔히 우리가 급등주나 당일 변동성이 큰 종목들을 보면요, 그 주가를 움직인 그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들이 보통 뉴스가 트리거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당일 이렇게 주가가 크게 움직이는 종목들, 이런 식으로 현재 시간으로는 엘컴텍이라는 종목이 많이 움직이고 있고요. PNT 이런 식으로 당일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면요, 어떤 특징적인 뉴스, 이슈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뉴스를 조금 더 편하게 보는 방법과 이 뉴스를 좀 더 어떻게 활용을 하면 조금 더 트레이딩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제가 좀 설명을 드려볼까 해요. 먼저 일반적으로 이 변동성이 커진 종목, 그런 종목들은 이제 당일 뉴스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아마 여러분도 다들 이미 많이 보고 계실 겁니다. 여기에 0700 이 종합시황 뉴스 창을 보통 많이들 띄워놓고 차트와 함께 뉴스를 같이 많이 보시죠. 그래서 이렇게 일반적으로 보면요, 이렇게 특정 종목들, 내가 어떤 종목들을 딱 찍었을 때 이 종목들에 해당한 뉴스들이 여기에 쫙 요약돼서 다 이렇게 쭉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내리다 보면, 아, 지금 PNT라는 종목을 내리다 보면 여기에 특징주가 나와 있는 게 볼 수 있죠. 4월 6일 9시 26분에 특징주 PNT 1,500억 규모 유상증자 소식의 강세, 이런 식으로 이 주가 상승과 연관 있는 기사들이 여기 이 종합시황 뉴스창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도 많이 활용을 하고요. 또는 내가 어떤 주가가 있을 때 과거 시점, 다른 종목들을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다른 종목, 특정 시점, 지금 2021년 11월 3일 날 이때 급등을 했었죠. 그럼 요때 뉴스만 따로 골라서 보고 싶다. 이제 이런 경우에는요, 여기 종합시황 뉴스창에 날짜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로 돌아가면요, 과거 뉴스도 나오거든요. 11월 3일, 2011년 11월 3일에 어떤 기사가 있었나, 이렇게 차트를 과거 시점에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돌려보기에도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2021년 11월 3일로 시간을 돌렸죠. 이때 보면 유니오일이라는 종목이 요소수라는 이슈로도 한번 급등했던 이력이 있었구나. 과거 차트 시점과 지금이 또 어떻게 다른지 이슈도 함께 비교를 해볼 수 있을 겁니다. 여기 뉴스를 보다 보면요, 여기 날짜가 있는데 이 뉴스가 급하게 보다 보면요, 오늘 나온 뉴스인지 어제 나온 뉴스인지 가끔씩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런 경우에 여기 종합시황 뉴스창, 여기 톱니바퀴를 클릭을 하시고요, 종목별 당일 뉴스 색상 표시라는 탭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해 주신 다음에 원하는 색깔을 고르시면요, 예를 들어서 저는 파란색으로 할게요. 그리고 확인 눌러주시면 날짜에 파란색으로 음영 처리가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두시면요, 현재 오늘 기준으로 나온 기사들과 그리고 이전 과거의 기사들을 구분을 지어서 빠르게 볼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두면 좋은 이유가 뭐냐면요, 어제 나온 기사 또는 뭐 일주일 전에 나온 기사인데 뒤늦게 종목을 보고 아, 이게 지금 나온 기사인가 착각을 하고 잘못된 판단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게 지금 나온 기사인지 아니면 옛날에 나온 기사인지 물론 이 날짜를 보고 판단을 해도 되지만 이렇게 색깔을 표시를 해두면 조금 더 직관적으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이 기능도 함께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전체 뉴스를 이렇게 쭉 보다 보면요, 이 뉴스를 제목을 보면서 이 뉴스를 보고 매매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가만히 앉아서 이 뉴스들을 쭉 올라오는 걸 모니터링을 하다가 뭔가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은 유의미한 그런 기사들이 나오면 빨리 그 종목을 캐치를 하고 빠르게 종목을 찾아서 매매를 하는 그런 방식의 이제 뉴스 매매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뉴스창을 많이 보는데요. 이 뉴스창의 단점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요. 광고성의 뉴스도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주가에 영향을 주는 좀 유의미한 뉴스들은 되게 적고요. 중요하게 생각되지 않는 그런 일반적인 여러 가지 뭐 정보 홍보성 그런 기사들이 여기 보시면 굉장히 많아요. 이런 뉴스들을 조금 압축해서 광고들도 약간 배제를 시켜서 여기서 보는 방법이 있거든요. 여기 톱니바퀴를 누르셔서요. 여기 아래 보시면요, 실시간 광고 필터링 및 제외단어 설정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자, 여기 들어가시면요, 보통 광고 기사들에서 많이 쓰는 단어들을 여기에 추가를 많이 해두시면요, 내가 별로 보고 싶지 않은 그런 광고들은 어느 정도 필터링을 시킬 수가 있어요. 광고 뉴스 자동 필터링 실행을 ON으로 해주시고요. 제외단어 설정 사용을 클릭해 주시면요, 이런 식으로 내가 조금 보고 싶지 않은 단어가 포함된 기사들을 자동으로 조금 걸러서 필터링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공짜 이런 단어들 등록 해두면 이제 공짜가 들어간 기사들은 배제가 되는 겁니다. 뭐 극비리 이런 느낌들, 뭐 극비리, 뭐 미공개, 미공개 정보, 뭐 이런 식으로 약간 광고성 기사들에서 많이 나오는 단어들이 있어요. 그 기사들을 찾을 때마다 내가 좋아하지 않는 단어들은 여기에 추가를 해두고요. 단어가 포함된 기사들은 어느 정도 배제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 유니온이라는 기사에 보시면 10시 6분에 특징주라는 단어가 포함된 기사가 여기 나와 있잖아요. 만약에 나는 특징주라는 단어가 포함된 기사를 안 보이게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요, 여기 톱니바퀴에 광고 필터링 여기에 특징주를 제가 넣어볼게요. 만약에 자, 등록. 자, 그러면 특징주가 들어간 기사가 아마 안 보이게 될 겁니다. 적용 누르시고요. 확인. 자, 볼게요. 내려보면 특징주 기사가 사라졌죠. 오늘 기사로 유니온이라는 종목에 특징주 기사가 있었는데 제가 특징주 단어는 기사에서 보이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입력을 했기 때문에 여기 뉴스창에 특징주 기사가 사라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나타나게 하려면 광고 필터링 제외 단어 설정에서 특징주를 삭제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다시 적용, 확인 눌러주시면, 자, 내려다 보면 자, 여기에 특징주 단어 있는 기사가 다시 나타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광고성이 심한 기사들에서 많이 많이 나오는 그런 내가 보고 싶지 않은 단어들을 여기에 다 추가를 해두시면요, 어느 정도 이 뉴스창을 조금 더 깔끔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급등, 무료, 공짜, 흔히 광고에서 많이 쓰는 단어들이 있죠. 그런 단어들을 여기에 추가해 주시면 되고요. 설정에서 또 편하게 볼 수 있는 기능 중에 여기 뉴스 제목 리스트만 표시라는 화면이 있습니다. 지금 기본 화면은 여기 이렇게 제목들과 이 내용들이 자세하게, 자세하게 나오는데요. 이 항목을 체크를 해주시면요. 자, 뉴스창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이 뉴스의 제목만 쫙 헤드라인만 나오고요. 한눈에 지금 이 종목의 뉴스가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그 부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전체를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쭉 보면 아, 현재 시점에서 이제 뉴스가 어떤 뉴스들이 나오고 있나 이렇게 쭉 보는 겁니다. 또 설정에서 추가해 주시면 좋은 항목이 있습니다. 자, 여기 뉴스 설정 가시면요. 여기에 종목 코드 포함 뉴스만 보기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클릭을 하면요. 이 뉴스마다 그 관련된 종목이 이 코드를 달고 뉴스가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요거를 체크를 하면요. 뉴스와 함께 그 관련된 종목이 코드가 포함되어 있는 기사만 압축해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클릭을 해주시면요. 기사와 함께 이 기사와 관련된 종목들이 여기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여기에 표시되어 있는 기사들 위주로 이제 볼 수 있도록 설정을 할 수 있는 그런 항목이었습니다. 뭐 여러 종목들이 있는, 지금 실시간으로 사람들이 많이 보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한번 이렇게 클릭을 해볼게요. 클릭을 하면 티플렉스 클릭을 하면 이 티플렉스에 관련된 종목 코드가 포함된 기사들이 쫙 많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과거에 어떤 기사들이 있었나, 어떤 이슈가 있었나 차트와 함께 같이 이슈 체크를 할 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뉴스 창을 활용을 할 때요. 이 창을 내가 가진 그 모니터 세팅 화면에 맞춰서 행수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뉴스리스트 행수도 여기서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는데, 자, 이 기본 세팅에서 여기에 보여지는 이 뉴스 창의 그 제목의 개수를 이 뉴스리스트 행수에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10개로 해볼게요. 10개로 하면 늘어났죠? 여기 칸수에 이 종목 제목 칸수가 늘어났고요. 요거를 또 5개로 줄이면 5개로 줄었죠. 그래서 여기 클릭을 했을 때 밑에 보이는 기사와 이렇게 뉴스 리스트 요것도 조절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환경에 맞춰서 설정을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 전체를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고요. 특징주가 나오면 이 주가에 영향을 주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특징주 기사, 이런 특징주 기사들을 좀 필터링해서 많이 보는 경우가 있는데요.
여기 뉴스창에 이렇게 내가 원하는 단어만 검색을 해주면 단어에 해당하는 기사들을 또 이렇게 빠르게 찾을 수가 있거든요. 일반적으로 특징주를 많이 보니까 이런 식으로 특징주를 검색을 해두고 보면 아, 오늘의 특징주가 어떤 기업들이 있나, 뭐 세토피아, 아바코, 동부건설 이런 기업들이 지금 특징주가 나와 있는 상태구나, 이런 것들도 빠르게 빠르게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특징주가 아니라 뭐 내가 원하는 특정 단어들, 뭐 예를 들어서 로봇이 들어간 로봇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 기사들만 보겠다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로봇이 들어간 기사들도 쭉 필터링해서 볼 수가 있고요. 현재 시장에서 이 시장을 주도하는 키워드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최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바이오, 암, 뭐 약간 이런 쪽으로 또 키워드들이 또 주목을 많이 받고 있잖아요. 그런 키워드를 또 입력을 하면 그런 기사들만 또 많이 찾아서 이렇게 쭉 필터링을 해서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최근에 또 뭐 마이크로바이옴 키워드들이 또 새로 뉴스에 또 등장하기 시작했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또 검색을 해주시면 이 단어가 들어가 있는 기사들도 이렇게 쭉 다 필터링해서 볼 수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이렇게 쭉 내려다 보면 과거에 이 키워드들이 또 언제 또 나왔었나 뭐 그런 것들도 파악을 할 수가 있으니까 어떤 특정 테마나 새로운 증시의 키워드가 나왔을 때 그런 키워드들을 여기 뉴스창에 검색을 해서 활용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주식시장에 열려있는 시간 내내 뉴스창만 집중적으로 보고 있기라는 생각보다 쉽지가 않죠. 이 사람의 집중력이 되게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 이런 기능들을 활용을 하면 내가 원하는 뉴스들을요, 남들보다 조금 더 빨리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그 팁을 하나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아까 그 주식시장에서 잘 먹히는 현재 시장을 주도하는 그런 키워드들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뭐 올해로 예를 들면 AI가 있었죠. 2차전지 굉장히 뜨거웠죠. 에코프로 이런 기업들. 그리고 또 뭐가 있었어요? 로봇이 있었습니다. 최근에 또 바이오, 암 이런 증시에서 특정 단어에서 되게 사람들이 열광을 하는, 그러니까 관심사가 많은 섹터, 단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물론 지금 핫한 단어들이 붙어있는 그런 기사들이 뜨면요, 시장 참여자들이 일단 다 눌러봅니다. 눌러보고 순간적으로 관심이 몰려요. 그러면서 주가가 급등락을 반복을 하죠. 그 과정에서 이제 조금 더 이슈를 빨리 캐치를 하면 남들보다 조금 전략적으로 우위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특정 단어가 있는 뉴스를 빨리 캐치하면 좋은데, 이 특정 뉴스가 떴을 때 소리로 알람이 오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좀 집중을 하지 않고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관심이 있을 것 같은 내가 원하는 단어가 포함된 기사가 딱 떴을 때 바로 이 HTS에서 소리로 알림이 오게 만드는 겁니다. 자, 그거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기사에서 아까는 내가 원하는 단어를 안 보이게 했는데 이번에는 그 단어가 뜨면 소리로 알게 하는 겁니다. 자, 어떻게 하냐? 여기 우측 하단에 보시면요, 여기 HTS 우측 하단에 보시면 여기 신호대기라는 화면이 있습니다. 이 화면이 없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 화면이 없는 분들은요, 여기 빈 공간에서 여기 ticker toolbar가 해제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우측 하단에 아무것도 없는 분들은 여기 화면에서 우측 클릭해 주시고요.
Ticker toolbar를 켜주시면 이렇게 바가 하나 나오는데요. 여기 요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면요, 신호 관리자 요 조그만 화면이 하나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요, 이 신호 관리자에서 설정을 들어가 주세요. 설정을 들어가 주시면 이런 식으로 신호 관리자 설정이 나오거든요. 여기 신호 수신 시 소리 사용, 요거를 클릭을 해주세요. 요거를 클릭을 해주시고 여기 소리 설정으로 넘어가면요, 내가 어떤 특정 신호가 나왔을 때 이제 소리로 알림이 오게끔 여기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매수 신호, 요 매수 신호 하나만 쓸게요. 자, 매수 신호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여기서 내가 원하는 소리, 알림 소리를 어떤 거로 할지 여기 뭐 기본적으로 있는 이 소리를 설정을 해주셔도 되고, 뭐 내가 원하는 소리 파일이 있다 라고 하시면 그걸로 설정을 하셔서 이 신호음을 여기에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요. 자, 들어봅니다. 여기 이걸 누르시면 자, 여러분이 이제 설정한 그 알림음을 이제 체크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여기까지 하신 다음에 뉴스 설정 요 탭으로 넘어갑니다. 자, 여기에 넘어가면요, 여기 뉴스 선택에 자, 내가 이제 필터링할 그 뉴스 언론사들 항목을 쭉 이렇게 체크를 할 수가 있고요. 뭐 웬만하면 쭉 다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자, 매매 신호 설정, 여기에 단어를 넣어줄 겁니다. 아까 우리가 매수에다가 신호를 설정해 놨기 때문에 여기 뉴스 설정에 매수 조건에다가 내가 원하는 단어들을 넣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특정 단어를 넣으면 그 단어가 포함된 기사가 나왔을 때 HTS에서 매수 신호 발생 이런 식으로 알림이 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시장에서 핫한 키워드들을 한번 넣어 볼게요. 뭐 예를 들어서 매매 조건 단어 입력에 자, AI 최근에 뜨겁죠? AI도 있고 로봇 이런 식으로 넣을 수도 있고요. 뭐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임상 3상 이런 이슈가 나오면 주가가 크게 움직이죠. 그래서 뭐 임상 3상 이것도 한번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뭐 삼성전자, 대기업 또는 뭐 구글 이런 기업들, 이런 기사들, 흔히 이 글로벌 대기업들 관련된 기사들은 많은 투자자들이 주목하는 기사죠. 그래서 이런 단어가 들어간 기사들은 조금 더 내가 집중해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알림을 설정해 두는 겁니다. 뭐 테슬라 뭐 넣을 수 있겠죠. 뭐 엔비디아, 뭐 최근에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는 기업들, 이런 식으로 관련 있는 종목과 관심 있는 큰 키워드들을 여기에 쫙 입력을 해두시면 단어가 포함된 기사가 떴을 때 알림이 바로 오게끔 만들 수가 있어요. 뭐 여기에 몇 개 더 넣어볼까요? 세계 최초 이런 단어들 뜨면 사람들이 일단 주목을 하겠죠. 뭐 또 뭐가 있을까요? 뭐 공급 계약, 흔히 뭐 대규모의 공급 계약 공시가 나온다거나 이런 경우에도 주가가 움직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나만의 내가 좋아하는 키워드들, 현재 시장에서 사람들이 반응할 가능성이 높은 단어들, 이런 단어들을 여기 매수 조건 단어에 쫙 등록을 해두시고요. 그런 다음에 자, 내가 원하는 단어들을 다 넣었다 라고 하시면 내려가셔서 이 하단에 적용 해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요, 설정이 끝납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갑자기 HTS에서 소리가 매수 신호 발생 또는 내가 설정해둔 소리로 딸랑 알람이 오면 바로 여기 종합시황 뉴스창 들어가셔서 관심 있는 뉴스가 있나 바로 여기서 확인을 하는 겁니다. 내가 하루 종일 뉴스를 계속 이렇게 보고 있지 않아도 내가 관심 있는 기사가 떴을 때, 소리가 나왔을 때, 자, 그때만 집중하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좀 뉴스를 되게 중요하게 보시는 분들, 장중에 뉴스 체크를 좀 빨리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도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부분 일반적인 경우에는요, 뉴스를 먼저 찾기보다는 급등이 나왔을 때 이 종목이 왜 올랐지 찾는 과정에서 이런 식으로 종합시황 뉴스창을 많이 확인을 하거든요. 그런데 조금 부지런하게 주가가 오르기 전에 내가 먼저 뉴스를 발견하고 능동적으로 아, 이 뉴스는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뉴스다 라고 판단이 된다면 주가가 오르기 전에 내가 먼저 이런 시세를 먼저 잡을 수도 있겠죠. 다양한 주가 종목들을 이렇게 쭉 보다 보면요, 굉장히 시장에 많은 참여자들이 있고 굉장히 빠르다는 걸 느낄 거예요. 뉴스가 나온 지 한 5초, 10초 사이에 그걸 귀신같이 빠르게 캐치를 하고 매수하는 사람들이 분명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순발력을 굉장히 강한 강점으로 무기로 활용하는 트레이더라면 이 뉴스 기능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창 띄우기 이렇게 해두시면요, 또 뉴스가 뜰 때 이런 식으로 계속 또 알림이 나오게끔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기능도 같이 연계를 해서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주목하는 종목들 한번 쭉 같이 한번 뉴스창 활용하면서 한번 훑어볼게요. 자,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에서 현재 지금 이제 아바코라는 종목이 굉장히 지금 주목을 많이 받고 있네요. 그래서 이 종목은 자, 왜 올랐나? 뉴스창 보시면 아바코, 경북 상주에 뭐 2차전지 생산 장비 신설 뭐 이런 기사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특징주가 언제 떴는지 12시 4분 이런 식으로 기사를 좀 체크를 해보는 겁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기사가 11시 13분에도 좀 나왔었네요. 그러면 요때 차트가 어땠는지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11시 13분이니까 11시 13분이면 대략 이 시기였네요. 요 초입. 자, 이 초입에 거래량이 조금 늘어났죠. 자, 11시 13분에 기사가 있었습니다. 이때 이제 기사를 포착하고, 아, 이 기사면 시장 참여자들 추가적인 매수세가 더 들어올 수 있을까 아닐까, 이런 분위기와 함께 이 기사를 체크를 하고 이 종목을 만약에 트레이딩 한다면 트레이딩 대상으로 편입을 해서 적극적으로 자신만의 전략을 활용해 볼 수 있었겠죠. 지금 또 이제 뭐 박셀바이오라는 종목이 또 지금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있네요. 자, 이 종목도 지금 현재 주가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이 종목은 어떤 기사가 있는지 볼게요.
이 종목은 뭐 여기 HTS에서는 특징적으로 기사가 지금 나와 있진 않네요. 당일 기사에 없으면 여기에 모든 기사가 나오지 않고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그런 경우에는 직접 이제 구글이나 뭐 인터넷 플랫폼들 직접 검색을 하셔서 찾아보셔도 좋고요. 아니면 뭐 종목 토론방 많이 가시죠. 그쪽에 이제 주가가 왜 올랐는지 올려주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그래서 이 HTS 뉴스창에서 보통 웬만하면 체크가 가능하지만 여기에 만약에 없다면 뭐 직접 검색을 해보셔서 찾아도 된다. 그런 식으로도 이제 가능하다는 점 제가 알려드리고요. 여기 없으니까 있는 종목 위주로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SK아이테크놀로지 보시면 아이테크놀로지는 뭐 IRA 뭐 특징주가 9시 56분에 특징주가 나왔었네요. 그러면 SK아이테크놀로지는 9시 56분 특징주가 나왔을 당시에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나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조금 기사가 좀 늦게 나온 경향이 있네요. 아침에 급등 나오고 이후에 먼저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반응이 좀 낮았습니다. 이 기사를 볼 때도 좀 팁이 있는데요. 반영이 안 돼 있는 기사, 그러니까 새로운 기사가 조금 더 좋습니다. 이미 과거에 여러 번 나왔던 기사 아니면 시장에서 이미 주가가 반영이 되어 있는 기사 같은 경우에는 주가의 반응이 늦는 경우가 많고요. 제일 좋은 거는 선취매가 없을 가능성이 높은 기사. 이건 어떻게 좀 정형화가 어렵지만 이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기사 같은 것들은요, 새로운 기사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없는 새로운 키워드 아니면 어떤 기업의 새로운 변화, 기업의 새로운 변화와 함께 맞춰서 나오는 기사들, 이런 기사들은 주가에 영향을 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기사를 볼 때도 다 알고 있는 내용인지 아니면 조금 이 종목에 대해서 새로 업데이트되는 새로운 추가적인 기사인지 그런 것들도 함께 같이 보면 좋습니다. 여기 뉴스 기사들을 의외로 많이 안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주가가 올라간 이유를 웬만하면 꼭 함께 체크해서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요, 그 시장의 색깔이 매일매일 다릅니다. 뭐 똑같이 움직인다고 하지만 어떤 날에는 뭐 2차전지가 순환매가 도는 경우가 있고요. 뭐 어떤 날에는 뭐 로봇주, 뭐 어떤 날에는 뭐 바이오, 이런 식으로 특정 키워드, 특정 뉴스에서 많이 반응하는 그런 날들이 분명 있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차트만 보고 거래 대금만 보고 뭐 거래를 할 수도 있겠지만 그 종목이 어떤 재료, 어떤 뉴스로 올랐는지 함께 체크를 하고 그 뉴스가 연속성이 있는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결국에는 주가가 우상향하는 연속성이 있는 종목을 골라야 그 안에서 트레이딩을 하거나 투자를 할 때 수익을 낼 가능성이 높아요. 당일에 종목을 찾더라도 이 종목이 어떤 포인트로 올랐지? 오늘은 어떤 이슈가 있는 종목들이 추세가 잘 나올까? 그 부분들을 함께 생각하면서 올라간 이유들, 이 뉴스창을 함께 보면서 이유들을 같이 체크를 하시면 트레이딩 할 때 확률을 많이 높일 수 있으니까요. 뉴스도 함께 꼭 체크를 하면서 같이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이 조금 더 이런 기능 궁금하다, 아니면 또 이런 식으로도 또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아이디어나 좀 궁금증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또 다음 컨텐츠 만들 때 활용을 할 테니까요. 그러니까 많은 관심과 댓글 부탁드립니다.